우리 회사는 그 일본의 그 전통 가마보코를 우리 한국인의 입맛에 맞춰서 어, 순수한 생선 살로만 만드는 그런 회사입니다. 그래서 상호에서 알다시피 참이라는 건 진짜라는 걸 얘기하는 거고, 순수한 진짜 살로만 만든 것이 우리 참살의 그 대표적인 거예요. 그래서 상호처럼 우리는 전혀 뭐 밀가루나 이런 거를 어, 첨가하지 않고 생선 살로만 만든 그런 가마보코 회사입니다. 저희 제품은 어, 한번 먹어보신 분들은 첫 느낌이 예, 황홀하게 맛있는 맛입니다. 그게 어떤 맛인지는 잘 모르시죠? 어, 우리 제품은 어린 아이들이 먹어도 좋고, 또 학생들, 한참 뛰어노는 그런 학생들이 어, 식사를 제때 못하는 그런 학생들에게 간식으로 먹어도 좋고요. 또 병원에 예, 누워있는 환자들이 이 섭취를 잘 못해서 약만 먹게 되는데, 그런 분들이 식사가 잘 안 될 때 이거를 먹어도 아주 속이 편안합니다. 그리고 나이 드신 분들 치아도 약하고 소화력도 약하지만 이 상품이 굉장히 소화도 잘 되고 고기와 같은 육질의 맛을 느끼기 때문에 육류를 못 드시는 노인분들에게도 좋고요. 또 운동을 가볍게 하시고 오신 분들의 운동 전후에 간단한 식사, 또 여행할 때, 그리고 뭐, 어? 산책할 때 간단하게 드시고, 특히 저희 제품이 골프장에 많이 나가는데요. 골프 하시는 분들이 그 그냥 간단하게 운동하면서도 즐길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요런 거를 첨부해서 뭐 여러분들이 집에서 먹는 찌개나 아니면 샐러드나 어느 곳에 다 넣어 먹어도 부담이 없습니다. 아주 편하게 드실 수 있는, 아무 데서나 때와 장소 가리지 않고 냄새도 없고 아주 편하게 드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식품입니다. 우리 제품은 그 조기나 도미, 그 명태 요런 생선에 그 머리, 내장, 뼈, 껍질, 또 힘줄, 피 이런 것을 모두 제거한 순수한 살에다 저희들이 이제 약간의 첨가물을 첨가해서 이 만들어내는 제품입니다. 그리고 이 가마보코에는 어, 튀긴 것과 찐 제품, 또 구운 제품이 있고요. 어, 주로 그 제품이 생선인데도 불구하고 그 식약처에서 그 허용하는 보존료 자체도 저희가 넣지를 않기 때문에 유통기한이 조금 짧은 것이 에, 많은 분들이 불편하다고 해요. 그러나 가장 신선하고 안전한 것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소비자들이 그런 걸 선호하는 제품입니다.